오늘 수요 기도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속 그렇게 생각을 하고 묵상을 하고 있는 가운데 오늘 아침에 교역자 경건회를 마치고 모교회 선배 목사로부터 카톡이 왔었습니다. 잘 지내고 있냐 하면서 안부를 묻기도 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러면서 선배 목사님이 하는 말이 항상 기도하고 준비된 모습으로 있으라 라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하고 연락을 마쳤습니다. 오늘 아침에 그렇게 대화를 나누면서도 또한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항상 느끼는 거지만 항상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또한 그렇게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신실한 모습으로 준비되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준비된다라는 것은요, 내 뜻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아무리 준비하려고 해도 잘 안 되는 것이 준비되는 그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모습을 가지며 어떤 모습이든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준비되어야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하여서 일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 상황이나 환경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긴 하지만 또한 결국에는 사람을 통하여서 사람에게 일을 맡기셔서 그렇게 하나님의 일들을 하곤 하시는 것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이것은 성경의 역사 가운데도 당연히 나타납니다. 아브라함과 모세와 여호수아, 다윗 등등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을 한번 보십시오. 결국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그 사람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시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부르시고 어떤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실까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 주님이 제자를 부르시는 모습을 통하여서 어떤 사람을 사용하시는지 보시고 또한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사람이 되어서 그런 성도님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제자를 부르시는 기준점을 여기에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자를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자들이라는 것은요, 부름을 받은 제자가 중심이 아니고 부르신 예수님이 중심에 서 있습니다. 다르게 표현을 하자면 내가 아무리 주님의 부름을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쓰임을 받기를 원합니다라고 그렇게 해도 주님께서 불러주시지 아니하면, 주님께서 사용하시지 아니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 주님의 강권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역사로 말미암아 이 제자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제자의 길을 가게 하셨고 제자의 삶을 살게 하셨고 제자로서의 사명을, 사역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삶을 살아가면서 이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특별히 신앙생활에 있어서 내가 주인이 되면 안 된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이 주인이시고 주님께서 하자는 대로 하는 것이 우리여야만 됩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내가 이거 하고 싶습니다. 주님, 내 뒤를 따라오십시오. 그것이 아니라 항상 주님께서 나 먼저 앞서가시고 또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내가 그렇게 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무언가가 되었을 때, 특별히 주님께서 부르신 제자로서, 또한 교회의 직분자로서, 또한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세움을 받았을 때 나의 어떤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세우셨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로 세우셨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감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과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움을 받아서 하나님의 일들을 할 만한 자격과 능력이 있습니까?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볼 때 아무것도 없는 우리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불러주셔서 세우셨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니 내가 지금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간에 항상 생각해야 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한 항상 가져야 할 자세가 겸손입니다. 절대로 교만해서도 안 됩니다. 내가 잘 나가서 뛰어나서 그렇게 하는 교만, 또한 자랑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자랑할 것은 주님 안에서 자랑해야 되는 것이고 다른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역을, 그 십자가를 자랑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입니다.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를 한번 보십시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보면서 슬퍼하는 것과 또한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는 고린도 교회를 보면서 책망하고 있는 것이 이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바로 자랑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이 절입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라고 합니다. 나는 바울에게 속했고, 나는 아볼로에게 속했고, 나는 게바에게 속했고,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했다라면서 자기가 속한 그 파가 진정한 좋은 것이다, 뛰어난 것이다, 이 파에 속해라, 그렇게 하면서 서로를 비방하고 책망을 하더라라는 겁니다. 자랑하고 교만을 하는 이 모습, 이것을 사도 바울이 보면서 슬퍼하면서 또한 그 모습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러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하는 말씀이 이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라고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 지혜로운 자나 능한 자나 문벌 좋은 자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 자랑을 하니 사도 바울이 보기에 얼마나 부끄럽고 민망했겠습니까? 그러니 책망을 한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우리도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과연 자랑할 만한 것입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하며 살아야 하며 항상 겸손함으로써 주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그렇게 행할 때에 또한 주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겸손한 사람을 주님께서 쓰시는데 더 구체적으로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사실은 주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은 우리 스스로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기준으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쓰시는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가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주님께서 쓰시는 그 귀한 사람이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라고 했습니다. 큰 집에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나무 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다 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그릇 가운데 귀하게 쓰는 그릇이 있고 천하게 쓰는 그릇이 있다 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가만히 보니까 금그릇과 은그릇이 귀하게 쓰이고 질그릇과 나무그릇이 천하게 쓰인다, 그렇게 말씀을 하지를 않습니다. 귀하게 쓰임을 받는 그릇은 바로 깨끗한 그릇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준비된 그릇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깨끗해야 쓰임을 받는다라고 하면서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자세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라고 합니다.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이런 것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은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 앞쪽에 나오는 것으로 망령되고 허탄한 말에서 그것을 하지 않는 것에서 깨끗한 사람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면 이단의 거짓의 교훈에 물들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정결한 삶을 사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깨끗한 사람이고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쓰시는 귀한 그릇으로 사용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깨끗한 그릇은 사실은 스스로 준비해야 하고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깨끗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을 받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제자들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다. 사실 제자들의 겉모습을 본다라면 보잘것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무언가 내놓을 만한, 자랑할 만한 그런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주님은 이런 제자들을 부르셨고 이런 사람을 부르셔서 제자로 삼으셨을까요? 왜냐하면 아직까지 부족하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미 준비되어 있던 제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부족하기는 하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 사용하기에 알맞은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그 증거가 무엇이냐면 우리 주님께서 제자를 부르실 때 제자의 반응을 보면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제자를 부르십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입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하면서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십니다. 이때 베드로와 안드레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그물을 버려두고 고민하지 아니하고 그물을 버려두고 자신의 생명과도 같은 자신의 가족을 먹여 살리는 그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곧바로 쫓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고민하지 아니하고 바로 주님을 쫓았다라는 그 모습 가운데 주님의 제자로서의 준비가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시고 야고보와 요한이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깃는 모습을 보시고 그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십니다. 그때 이들의 모습을 보십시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라고 했습니다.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바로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이것이 준비된 모습입니다. 만약에 제자들이 준비되지 않았다라면 베드로와 안드레와 베드로와 안드레는 집에 가서 물어봤겠죠. 아내와 사람들에게 물어봤겠죠. 예수님이 왔던 사람이 나를 부르는데 다 버려두고 가도 될까? 이렇게 물어봤겠죠. 아니면 고민을 했겠죠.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야고보와 요한 역시 주님께서 부르실 때 아버지에게 물어봤겠죠. 그러나 일말의 고민도 없이 주님께서 부르실 때 즉시로 주님을 따랐다라는 것을 볼 때 부족하지만 그래도 제자로서의 그 모습, 그리고 주님께서 부르실 때 쓰시기에 합당한 그런 모습이 준비되어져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와 반대의 사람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준비되지 아니한 사람, 주님께서 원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사람은요, 이것저것 따지는 사람입니다. 고민하는 사람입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어도 좋을까 말까 그렇게 고민하는 사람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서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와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예수님께 묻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대답을 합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이렇게 합니다. 이때 이 사람이 대답을 또 합니다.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라고 합니다. 이때 다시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게 말을 합니다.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라고 그렇게 합니다. 다른 제자였으면 이것을 버리고 나를 따르라 라고 했을 때 그물을 버려두고 아버지를 버려두고 자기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즉시 우리 주님을 따랐지만 이 사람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이십이 절입니다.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라고 했습니다. 자신이 가진 그 재물 때문에 고민하고 또 고민을 하고 나서 예수님을 떠나갑니다. 예수님의 제자됨을 포기를 합니다. 준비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께서 쓰시는 사람으로 준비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준비되어서 우리 주님이 부르실 때, 우리 주님이 그 일들을 맡기실 때, 예 주님 알겠습니다. 내가 지금 당장 그 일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주님의 음성에 응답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만약 준비되지 않았더라면 우리 주님의 그런 부름에 이렇게 아마 대답하실 것 같습니다. 주님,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되겠는데요. 내 형편이 좀 나아지면 할 것 같습니다. 이런 반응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준비되었다면 그렇지 않겠죠. 부족하지만 주님의 초청에 즉답 응답을 하고 준비되어서 주님을 따랐던 제자들처럼 바로 이 사람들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준비가 되니까 주님께서 부르셔서 사용을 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준비된 사람이라는 것은요, 겉모습이나 능력이 준비된 사람이 아닙니다. 만약 겉모습이나 능력이 준비되었다라고 한다라면 우리 주님은 그 사람을 부르지 않았을 겁니다. 겉모습이나 능력이 준비된 사람들은 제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 제자의 이름이 쭉 나옵니다. 몇 사람을 한번 보십시다. 시몬에게 반석이라는 뜻으로 베드로라는 이름을 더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을 잡으러 온 대제사장의 종인 말고의 오른편 귀를 칼로서 베어버린 사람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그만큼 다혈질적인 사람이었습니다. 비겁하기로는 얼마나 비겁합니까? 여종이 베드로에게 예수님의 제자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그렇게 또한 물었을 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그 비겁한 사람입니다.
야고보와 요한, 오늘 말씀해 보니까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라는 이름을 더하셨습니다. 이 뜻은요, 우레 즉 천둥처럼 쉴 새 없이 시끄럽게 하는 아들들이라는 그런 뜻이 있는데요. 괴팍하고 성격이 급하고 직성적인 성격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별명 이름을 또한 붙여주신 겁니다. 빌립은 또한 어떤 사람입니까? 오병이어 사건 때 그 모습이 성격이 잘 나타납니다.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물었습니다. 그때 빌립은 이성적으로 계산을 합니다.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라고 하면서 머리로 계산을 해서 이쯤 되어야 사람들이 떡을 먹을 수 있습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사람입니다. 또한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예수님께 하나님을 보여주십시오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이성적이고 계산적인 사람이었습니다. 도마는 잘 알듯이 의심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가나나인 시몬은요, 열심당원이었습니다. 이 열심당원이라는 것은요, 그 당시 로마의 압제로부터 있는 이스라엘을 해방시키기 위한 민족투사, 그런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 이 가나나인 시몬 역시 예수님을 따랐던 것이 온전한 마음으로 따랐긴 했지만 그 가운데 로마의 압제로부터 예수님께서 해방시켜줄 사람으로서 정치적인 모습을 띠고 또한 예수님을 따랐던 그 모습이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제자의 이 모습, 면면의 모습들을 보면 부족한 것이 참 많은 것이 제자였습니다. 그 모습이나 능력으로 따지면 정말 아무것도 볼 것이 없는 그 사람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이 사람들을 부르셔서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완벽해서가 아닙니다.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부족했지만 제자로서의 또한 준비가 되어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준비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성도님들 가운데서 나이가 많은데 뭘 하겠어? 우리 주님께서 부르시겠어? 생각하는 성도님들 계십니까? 그러나 나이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서 칠십오 세에 부르셔서 하란을 떠났습니다. 모세는 팔십 세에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바로 앞에 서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어내어 출애굽을 하게 하셨습니다. 갈렙은요, 팔십오 세 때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라고 하면서 그 당시 가나안 가운데 가장 견고한 성읍과 가장 강한 민족이 있던 그 헤브론을 정복하였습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상관이 없습니다. 능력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를 보십시오. 능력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까? 없습니다. 마태는, 마태는 세리라는 직업 때문에 어느 정도 권력을 갖고 있었다 할, 할 수도 있습니다. 로마의 등에 업혀서 그렇게 그런 권력을 갖고 있었다 할 수는 있겠지만 자기의 권력, 권세가 아니었습니다. 로마로부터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이것으로부터 인하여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원망을 받고 원수지간이었던 것이 바로 마태의 본분이었습니다.
지혜와 지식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까? 그런 사람 전혀 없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사도 바울을 보십시다. 그 당시 누구나가 인정하는 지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무엇이라고 고백을 합니까? 그 모든 것이 지식과 지혜뿐만 아닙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배경들 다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했습니다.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그것을 보시고 우리 주님이 쓰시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쓰시는 사람은 준비된 사람이고 무엇보다도 깨끗하게 준비된 그 자를 쓰신다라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 항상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 쓰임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영광인지 기억하셔서 주님께 쓰임을 받는 귀한 성도님들, 또한 그것을 기대하고 고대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이에, 능력에, 지식과 배경과 무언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에 있는 것처럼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그 사람을 쓰십니다. 사람이 보기에 저 사람은 준비되었네, 사람이 보기에 저 사람은 준비되지 않았네, 그것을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보시고 판단을 하시고 말씀에 있는 것처럼 준비된 그 사람을 쓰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끼고 부족해서 나는 할 수 없을 거야, 부족해서 나는 쓰임을 받을 수 없고, 부족해서 나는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없고, 부족해서 나는 하나님의 교회 일을 할 수 없다. 그것이 아니라 부족하지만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믿음으로써 행하는 그 모습이 있을 때 우리 주님께서 쓰신다라는 것을 귀하게 생각하셔서 그렇게 귀하게 쓰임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고, 또한 그렇게 쓰임을 받아서 주님의 영광만을 드러내며 살아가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